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3번째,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유럽 성학회에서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발표로 호평받았습니다. 3M 음경 확대 수술과 복합적으로 시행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한 고난이도 수술 기법에 대한 발표와 3M 음경 확대 수술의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시술 방법에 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국제학회 발표 검증 과정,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학회 발표 호평, 스페인 마드리드 개최 ICSM계 성의학 학회, 체코 프라하 개최 WAS 세계 성학회. LJ 비뇨기과는 17년 동안 확대 수술, 조루 수술만을 중심적으로 시행하였고 높은 만족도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확대 조루 수술 관련 후기가 700편 이상 있습니다. 모두 수술 후 3개월 이상의 후기이며 5년 이상 후기도 상당히 있습니다. 100% 직접 수술받은 분이 쓴 후기임을 대표 원장이 직접 책임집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7번째 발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개최된 2012년 유럽 성기능학회에서 LJ비뇨기과 의료팀은 3M 음경확대 수술법의 보고라는 제목으로 발표하여 베스트 발표상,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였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3번째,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유럽 성학회에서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발표로 호평받았습니다. 3M 음경 확대 수술과 복합적으로 시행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한 고난이도 수술 기법에 대한 발표와 3M 음경 확대 수술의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시술 방법에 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음경 뿌리 부분 절개는 필수적. 진피 확대, 조루수술 해당. 발기 시 당김 현상 거의 없고 삽입 진피와 거리가 있어 감염을 근본적 예방함. 매우 안전함. 반면 포경수술 자리 절개는 발기 시 당기는 힘 때문에 쉽게 벌어지고 진피가 바로 노출되어 위험성 있음. 절개 부위를 설명하지 않은 곳은 99% 포경수술 자리 절개를 하는 병원임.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8번째 발표. 독일 베를린 인터콘티넨탈 호텔 컨벤션 룸에서 개최된 국제학회인 국제 안드로젠 학회에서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 후 회복이 지연되는 케이스들에 대한 원인 분석과 해결 기법에 대한 내용을 LJ비뇨기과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7번째 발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개최된 2012년 유럽 성기능학회에서 LJ비뇨기과 의료팀은 3M 음경 확대 수술법의 보고라는 제목으로 발표하여 베스트 발표상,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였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국제학회 발표 중 2017년 연제 내용. 유럽의 체코 수도 프라하에 위치한 크레리온 컨그레스 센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 와스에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LJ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의 보고라는 주제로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의 이주형, 장수연 두 명의 원장 3M 확대술과 진피 이식 조루수술을 11,375명 직접 집도하여 세계적으로도 유례없는 경험치를 보유. 근거 국세청 소득 신고 자료로 19년 4월까지. 반면 타 병원의 남성 수술이 몇 명이라는 것은 정관수술, 포경수술, 여유증 수술, 지방흡입술까지 등 확대, 조루와 관련 없는 수술이 모두 포함된 것임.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50번째 발표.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ICSM 국제학회에서 LJ 의료진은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 및 조루 수술의 효과 연제를 이주영, 장수연 원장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 의료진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의 기본인 3M 확대술을 세계적 권위의 국제학회에서 40차례 이상 발표. 세계 성의학회 ICSM, 세계 성기능학회 ISSM, 유럽 성기능학회 ESSM, 아태 성기능학회 APSIR, 세계 성학회 WAS, 세계 남성학회 WCMH, 유럽 성학회 EFS, 북미 성기능학회 SMSNA, 미국 비뇨기과학회 WSAUA 등 발표 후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8번째 발표. 독일 베를린 인터콘티넨탈 호텔 컨벤션 룸에서 개최된 국제학회인 국제 안드로젠 학회에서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 후 회복이 지연되는 케이스들에 대한 원인 분석과 해결 기법에 대한 내용을 LJ비뇨기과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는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3M 확대 조루 관련 해외 국제학회에서 50차례 이상 발표 호평받음. 따라서 LJ 발표 연제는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회 학술위원 전문가들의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LJ의 확대 조루수술 결과 3M 확대술. 첫째, 부피로 따져 50% 확대되며 귀두는 테두리 끝만 올라감. 둘째, 길이는 평상시 기준으로 2에서 4cm 연장됨. 셋째, 사우나에서 다른 사람이 보아서는 수술 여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움. 넷째, 손으로 만졌을 때 촉감은 수술 받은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움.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과민성 조루라면 사정 시간은 무조건 연장됨. 예외 없음. 둘째, 벅스 근막 아래쪽의 배부 신경과 전혀 관련 없어 매우 안전함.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사중감각 둔화 원리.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 전체 음경 둔화. 둘째, 귀두 테두리 부분 진피 삽입으로 귀두 둔화. 셋째, 음경 몸통 12시 위치에 추가 진피 삽입으로 추가 둔화. 넷째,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마찰력 감소로 감각 둔화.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의 특징. 첫째, 감각 둔화 효과가 영구적으로 유지. 수술로 둔화된 감각 회복이 불완전한 것을 역이용한 수술이며 삽입된 진피가 효과 유지에 결정적 역할을 함. 둘째, 귀두는 물론 음경 몸통 전체의 감각을 둔하게 만드는 거의 유일한 조루수술. 셋째, 배부 신경과는 해부학적으로 전혀 관련이 없는 안전한 수술. 넷째, 추가 이식법을 통하여 목표한 대로 정확하게 감각 조절이 됨.